Bible time 매일매일 주님의 말씀 느껴봐요. 매일 새롭게 다가오니 말씀으로 살아가요.
It's Bible time!
이에 빌라도가 예수를 데려다가 채찍질하더라. 군인들이 가시나무로 관을 엮어 그의 머리에 씌우고 자색 옷을 입히고 앞에 가서 이르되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하며 손으로 때리더라. 빌라도가 다시 밖에 나가 말하되 보라, 이 사람을 데리고 너희에게 나오나니 이는 내가 그에게서 아무 죄도 찾지 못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함이로라 하더라. 이에 예수께서 가시관을 쓰고 자색 옷을 입고 나오시니 빌라도가 그들에게 말하되 보라, 이 사람이로다 하매 대제사장들과 아랫사람들이 예수를 보고 소리질러 이르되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하는지라. 빌라도가 이르되 너희가 친히 데려다가 십자가에 못 박으라. 나는 그에게서 죄를 찾지 못하였노라. 유대인들이 대답하되 우리에게 법이 있으니 그 법대로 하면 그가 당연히 죽을 것은 그가 자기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함이니이다. 빌라도가 이 말을 듣고 더욱 두려워하여 다시 관정에 들어가서 예수께 말하되 너는 어디로부터냐 하되 예수께서 대답하여 주지 아니하시는지라. 빌라도가 이르되 내게 말하지 아니하느냐. 내가 너를 놓을 권한도 있고 십자가에 못 박을 권한도 있는 줄 알지 못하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위에서 주지 아니하셨더라면 나를 해할 권한이 없었으리니 그러므로 나를 네게 넘겨준 자의 죄는 더 크다 하시니라. 이러함으로 빌라도가 예수를 놓으려고 힘썼으나 유대인들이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을 놓으면 가이사의 충신이 아니니이다. 무릇 자기를 왕이라 하는 자는 가이사를 반역하는 것이니이다. 빌라도가 이 말을 듣고 예수를 끌고 나가서 돌을 깐 뜰 히브리 말로 가바다에 있는 재판석에 앉아 있더라.
삼월 칠일 금요일 It's Bible Time. 네, 여러분들, 여러분들 뒤에 지금 보고 계신 이 작품은 폴 고갱의 Yellow Jesus, 황색의 그리스도라는 작품입니다. 이 폴 고갱은 열심히 예수님을 믿었고 또 Jesuit Seminary, 예수회 신학교를 다닐 만큼 예수님 믿고 따르는 데에 정말 열심히였던 예술가였습니다.
그가 황색의 그리스도, 또 흰색의 그리스도, White Jesus, 또 녹색의 그리스도, 이 Green Jesus, 이런 작품들을 그리면서 예수님을 많이 작품화했는데요. 이 지금 보고 계신 Yellow Jesus 어떻습니까? 여러분, 저기가 골고다 언덕 같아 보이십니까? 예수님의 보혈이 흘려지고 또 하나님께서 완전히 온 세상을 깜깜하게 해버리셨던 그 골고다 언덕 같진 않죠. 맞습니다. 마치 프랑스의 시골, 아주 고즈넉하고 아늑한 그런 시골 풍경을 그림 배경으로 해서 예수님 십자가 사건을 그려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새 아낙네들은 그 예수님의 십자가 밑에서 지키고 있는 그런 여인들의 모습, 또 뒤에 까맣게 벽을 타고 넘고 있는 한 남자, 사내가 보일 겁니다. 그것은 우리의 생활 가운데 늘 스며들고 침투하고 공격하는 사단마귀 악마의 유혹, 계교를 저렇게 그려내고 있습니다. 또 빨간색 이 단풍 든 나무들은 마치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온 세상을 덮는 것과 같은 그런 그림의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사순절 기간 가운데 여러분과 예수 그리스도의 이 수난과 또 고난의 사건들을 본문 말씀 나누면서 저는 이 십자가의 그림을 여러분들과 나누고 싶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그림이야말로 마치 시골 한 풍경 가운데 계신 예수님, 우리의 삶 속에, 우리의 동네 가운데, 우리의 가정, 우리의 사업체, 우리의 직장 어디나 계실 예수님을 또 어디에서나 우리가 묵상하고 있을 예수 그리스도를 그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폴 고갱 또한 나중에 그의 인생 가운데 자기의 자화상을 그릴 때 이 Yellow Jesus, 아, 이 황색의 그리스도를 뒷배경으로 그리면서 자신의 인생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가 얼마나 중요한 분이셨는지를 그려내고 있습니다. 오늘 그 예수님을 묵상하시면서 본문 말씀 요한복음 십구 장 일 절부터 십삼 절의 말씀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어제부터 신문을 했던 빌라도가 오늘 일 절 말씀에 이에 빌라도가 예수를 데려다가 채찍질하더라. 군인들이 가시나무로 관을 엮어 그의 머리에 씌우고 자색 옷을 입혔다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어제 제가 바이블 타임에서 이야기한 것과 같이 아, 무엇이 가장 중요한 핵심 이슈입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왕이냐, 이것이 어제의 본문의 핵심이었다면 오늘 본문의 핵심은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으로부터 왔느냐 하는 질문이 중요한 질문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세 가지의 초점을 두고 오늘 말씀을 볼 텐데, 내 삶의 결정권을 우리는 누구에게 드리고 있는가, 누구에게 주고 살고 있는가, 그 세 가지의 관점을 보기를 원합니다. 먼저 빌라도를 봐야겠죠. 본디오 빌라도는 누구에게 삶의 결정권을 주고 살았을까요? 오늘 말씀과 같이 예수를 데려다가 채찍질하고 군인들이 가시나무관을 엮어서 머리에 씌우고 자색 옷을 입힙니다. 이것은 예수님이 왕이신 것을 드러내면서 왕관을 씌워주고 또 자색 옷, 귀족들이나 왕족들만 입었던 자색 옷을 입혀준 것이 아니라 mockery, 조롱하는 것이죠. 아주 수치스럽게 조롱하는 모습을 보고 있는 것입니다. 왜 조롱하고 왜 수치스럽게 예수님을 지금 끌어내고 있습니까? 바로 백성들에게 보라 하는 것이죠. 우리는 이사야서 오십삼 장에 이런 말씀을 잘 알고 있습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 오 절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채찍에 맞았고 징계를 얻었던, 또 상함을 입으셨던, 또 찔림을 입으셨던 예수 그리스도, 누구 때문에 그랬습니까? 우리 때문에 이렇게 조롱받고 채찍에 맞으시며 또 수치를 당하신 것입니다. 이어서 말씀을 보면 빌라도가 다시 밖에 나가 말하되 보라, 이 사람을 데리고 너희에게 나오나니 이는 내가 그에게서 아무 죄도 찾지 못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함이로라 하더라. 계속해서 사람들에게 묻습니다. 이 사람은 죄가 없는데 어찌할 거냐? 이 사람은 죄가 없는데 어찌할 거냐? 계속해서 오 절, 육 절, 칠 절에도 이 빌라도는 자기가 스스로 결정 내리지 못하고 계속 백성들에게 묻습니다.
과연 이 사람에게 내가 찾은 죄는 없는데 너희들은 이 사람을 어떻게 할 것이냐. 육 절 말씀에도 나는 그에게서 죄를 찾지 못하였노라 하고요. 여러분, 어쩌면 이 본디오 빌라도의 입술, 이 입술을 통해서, 로마 총독의 입술을 통해서 예수님이 누구시고 어떤 분이신지를 선포하게 하신 것 같아요. 이분은 죄가 없으신 분이다. 그러나 본디오 빌라도는 사람들에게, 민중과 사람들의 평판의 인기에 의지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삶의 결정권을 누구에게 줬다고요? 바로 사람들에게, 민중들에게, 그들의 평판과 인기에 모든 인생을 걸었던 사람이기 때문에 자기의 결정, 자기의 이 법정 결정을 인정하지 못하고 사람들에게 계속 묻는 것이죠. 여러분, 혹시 여러분들 중에 결정장애라는 말을 하면서 계속 누군가에게 묻는 분이 있습니까? 왜 묻습니까? 어쩌면 그 결정을 내가 하는 그 responsibility, 모든 책임감과 또 그 무게에서 벗어나고 싶은 것 아닙니까? 어쩌면 나의 삶의 결정권도, 내 비전도, 내 다음 스텝도, 내 어떤 사업의 문제도 계속 누군가와 이야기하며 상의하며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으려고 하지 않습니까? 멘토십은 좋죠. 멘토, 멘티는 중요하지만 더 나아가서 모든 결정 가운데 자기가 하나님께 묻고 질문하며 기도받는 것이 아니라 계속 사람들한테 의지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거는 이렇게 잘 살펴보시면 내 삶의 결정권이 다른 사람들에게 있을 때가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볼 때 나는 어떡하지? 다른 사람들이 볼 때 이 결정을 잘했다고 할까? 왜 한국말에 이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저는 참 이 말이 우리의 삶을 많이 대변해 주는 것 같아요. 오늘 뭘 먹으면 잘 먹었다고 할까? 이 동네에서 뭘 먹으면 제일 맛있게 먹었다고 할까? 바로 사람들이 뭐라고 할지를 늘 생각하면서 하는 결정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결정권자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늘 주님께 여쭙고 주님께 상의하며 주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 인간의 왕과 나라의 권력자, 권력 있고 힘 있는 사람한테 내 삶의 결정권을 주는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오늘 본디오 빌라도와 같은 모습입니다. 나중에 계속해서 죄가 없다고 하면서 예수님을 풀어주려고 풀어주려고 하는 모습을 보니까 이 십이 절에 뭐라고 하냐면, 이러함으로 빌라도가 예수를 놓으려고 힘썼으나 유대인들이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을 놓으면 가이사의 충신이 아니니이다. 무릇 자기를 왕이라 하는 자는 가이사를 반역하는 것이니이다. 빌라도가 이 말을 듣고 예수를 끌고 나가서 돌을 깐 들, 히브리 말로 가바다에 있는 재판석에 앉아 있더라. 빌라도가 이제 놓아줄 것 같으니까 다른 대의 명분을 가져옵니다. 당신이 놓아주기만 해봐. 당신 이거 놓아주면 분명히 가이사, 시저를 우습게 여기는 거야. 가이사의 충신이 아닌 거야. 반역자야 라고 말하면서 이 권력과 힘, 자기의 정치적 인생의 위기가 올 것을 이 본디오 빌라도에게 위협하는 것이죠. 정말로 제대로 된 그 총독이었다면 뭐라고 하겠습니까? 아니, 백성 여러분들 잘 들으십시오. 내가 죄가 없다고 판단된 이 사람을 만약에 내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하면 그거야말로 내 왕에게도 반역이고 우리 백성들에게도 반역입니다. 나는 이 사람에게 죄를 찾을 수 없으니 데리고 가십시오 하는 것이 진짜 좋은 이 법관의 모습 또 총독의 모습이었을 것을 우리는 압니다. 그러나 결국 본디오 빌라도는 이 왕과 권력자의 자기의 인생의 결정을 맡기면서 뭐라고 합니까? 이 사람을 이제 십자가에 매달이라고 십삼 절의 마지막 보면 재판석에 앉아 있더라 하면서 오늘 말씀이 끝나게 됩니다. 유대인들이 계속해서 공격하면서 걸었던 또 하나가 뭐냐면 자기들 법에는 이 사람을 심판할 길이 없다. 어제 본문에서 그러지 않습니까? 자기들 법에는 이 사람을 심판할 길이 없으니까 본디오 빌라도에게 데리고 가서 사형을 시켜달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이제 본디오 빌라도가 죄가 없다, 이 사람에게 죄가 없다 하니까 여러분 오늘 칠 절 보십시오. 유대인들이 대답하되 우리에게 법이 있으니 그 법대로 하면 그가 주, 당연히 죽을 것은 자기가 하나님의 아들이라 함이니이다. 신성 모독을 했다라는 죄로 이제 자기들에게 이제는 법이 있다고 얘기합니다. 어제는 본디오 빌라도에게 다 밀어서 모든 책임을 맡기려고 하니까 자기들한테 법이 없다고 얘기했다가 이제는 법이 있다고 얘기하는 것이죠. 아, 여러분, 법은요, 물숫자 변에다가 여러분 갈거자를 씁니다. 물수변에 갈거자. 어떤 일이 잘 가게 되고 진행되게 되려면 물과 같이 자연스럽게 흘러야 된다라는 게 법, 이 법의 한자의 의미입니다. 여러분, 물은 위에서부터 아래로 흐릅니다.
하늘 아버지이신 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이 땅에 내려오셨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이 땅에 내려오셨기 때문에 진정한 법은 누구의 법입니까? 하나님의 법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어서 구 절, 십 절에 십일 절에 뭐라고 합니까? 나는 너를 십자가에 못 박을 권한도 있고 풀어줄 권한도 있다 하니까 십일 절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위에서 주지 아니하셨더라면 나를 해할 권한이 없었다. 네, 진정한 법은 위에서부터 아래로, 하늘에서부터 땅으로 내려오는 것이지 땅의 사람들의 욕심에 찬 법으로 하나님이신 예수님을 심판할 수 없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우리의 삶의 결정을 누구에게 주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까? 바로 예수님의 모습에서 하나님 아버지께 모든 결정권, 삶의 주인의 자리를 내어드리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구 절부터 십일 절의 말씀을 보십시오. 구 절 아까 본문 십 절, 십일 절을 읽어드렸지만 다시 관정에 들어가서 예수께 말하되 너는 어디로부터냐 하되 예수께서 대답하여 주지 아니하신지라. 대답을 아예 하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고 합니까? 권한은 위에서 주었지 네가 갖고 있는 게 아니다. 오늘 예수님의 유일한 말씀이 여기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거기가 오늘 다예요. 오늘 본문 전체는 빌라도가 백성들과 하는 대화 가운데 예수님 하신 말씀은 침묵을 지키시다가 너에게 권한 준 이도 하나님 아버지시다. 무슨 말씀입니까? 이 모든 사건을 하나님 아버지께서 허락하셨기 때문에 일어나는 것이지 인간의 계획이 아니라는 것이죠. 구원의 계획은 하나님 아버지께 있습니다. 우리의 삶의 결정권은 누구에게 있습니까? 하나님 아버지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에게 있습니다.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우리의 삶의 결정권을 남들에게, 사람들에게, 또 권위와 권력자에게 주지 말고 하나님께 말씀을 통해서 듣고 기도를 통해서 들을 수 있는, 그리하여 금요성령 집회에서도 더 많은 분들 나오셔서 주님 이런 좋은 결정, 중요한 결정을 지금 내려야 합니다. 하나님 결정 내려 주옵소서. 하나님 음성 듣겠나이다 하는 오늘 금요 성령 집회의 예배로 나오시고 기도의 자리로 나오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주님께서 우리를 대신하여 채찍에 맞으셨고 고초를 당하셨습니다. 그리고 받지 않으셔도 되는 인간의 심판과 신문을 받으셨습니다.
그리고 이 본디오 빌라도의 입술 가운데 선포했습니다. 예수님은 죄가 없으신 분이다. 예수님은 죄가 없으신 분이다. 맞습니다. 죄가 없으신 예수님께서 죄가 가득한 우리를 위하여 죽으셨으니 그것이 하늘의 법입니다. 위로부터 내려오는 하늘의 법, 하늘의 이치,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뜻이 있기에 십자가 사건이 있었던 것이고 하나님의 뜻이 있기에 부활 사건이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 뜻 앞에 순종하며 나아가는 예수님처럼 하나님 뜻 앞에 늘 결정권을 주님께 드리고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세미한의 성도들, 세미한의 가족들, 또 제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내 아버지여, 늘 함께 계시니 두려움 없네. 그 사랑 변찮고 날 지키시며 어제나 오늘이 한결같네.
한 번 더 고백할까요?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내 아버지여, 늘 함께 계시니 두려움 없네. 그 사랑 변찮고 날 지키시며 어제나 오늘이 한결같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철과 또 열을
봄철과 또 여름 가을과 겨울 해와 달 별들도 다 주의 것, 만물이 하나로 드러낸 증거, 신실한 주 사랑 나타내.
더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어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아멘. 내 죄를 사하여
내 죄를 사하여 안위하시고 주 친히 오셔서 인도하네. 오늘의 힘되고 내일의 소망 주만이 만 모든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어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우리 함께 고백합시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어날 모든 것
우리 목소리로만 고백합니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